네, 오늘도 다섯 가지 품종 올려보겠습니다. 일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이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삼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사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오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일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소심 밭자리에서 직접 산채한 품종이고요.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센티미터가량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. 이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소심 밭자리에서 직접 산채한 품종이고요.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 가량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. 가격은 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삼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사 정도 나옵니다. 나름 잎변으로 곧게 선 게 아주 이쁜 개체로 보이고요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촉수는 총 여섯 촉입니다.
가격은 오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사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잎 생김새가 아주 잘생겼고요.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가량 나옵니다. 라벨이 섞여 그렇지만 주거마를 피울 수 있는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가격은 오만원입니다. 오 번 산채출 소심입니다. 소심 특유의 잎끝에 연녹의 황산반 무늬가 잎끝마다 살짝씩 살짝씩 들어 있습니다. 소심을 피우는 개체들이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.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가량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촉수는 총 일곱 촉입니다. 충분히 소심을 기대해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